오, 아, 너무 싼데? 고양이 그림은 천 유로는 받아야 돼. 음, 또 사러 오셨네. 팔백? 오, 이 정도면 팔게요. 아이고, 헤헤. 헉, 돈 많이 벌었다. 이러다 부자가 되겠는데? 여기 사람들이 그림이 심플하면 심플하다고 뭐라 하고, 복잡하면 복잡하다고 뭐라 하고, 색깔 많이 쓰면 정신없다고 뭐라 하고, 디자이너의 애환을 알려주는 게임. 샵, 작년에 입었던 코트. 샵, 올해 입으려고 꺼냈다. 샵, 작아. 응? 아, 제 돈 주고 산 코트가 저렇게 욕먹으니까 좀 기분이 나쁘네요. 음. 제 그림을 유독 좋아하시는, 약간 나중에 크게 되실 분인 것 같아요. 투자해야 할 때를 알아. 안목이 있으시달까? 하지만 고양이 발은 싫어하시네요. 아무래도 고양이보단 강아지파이신 것 같죠? 취향은 존중해드립니다. 샵, 내가 바른 화장품. 샵, 절반은 마스크에. 이 정도면 마스크도 화장품 값의 절반은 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샵 오늘 한 오버워치, 샵 이처치, 샵 금메달. 어, 제가 오늘 오랜만에 오버워치를 했는데 끝날 때 다 돼서 딱 보니까 제가 이처치밖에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아, 나 트롤이다. 너무 못했다 하고 딱 보니까 사금인 거야. 나도 엄청 못했는데 팀원들도 같이 못한 거죠. 약간 인스타그램이면 거울 셀카 하나는 좀 넣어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제가 그린 레킹볼은 오백 유로는 받아야 됩니다. 너무 잘 그렸어. 디테일이 살아있으니까. 카피라고? 그래요. 카피는 카피죠. 오버워치 캐니까. 약간 거울 셀카는 핸드폰이 얼굴의 절반 이상을 가리고 있어야 돼요. 근데 마스크가 또 그 절반을 가리고 있어. 핸드폰을 찍는 샷이야, 그냥. 아, 아까 그냥 단골 아저씨한테 레킹볼 팔걸. 안 팔리네? 오, 아저씨, 아까보다. 아, 팔게요. 인스타 감성 지대로다. 길이는 악의적 육식, 인육식? 인육을 먹는다고? 이 동네가 좀 가짜 뉴스가 판치긴 하는데 음, 이렇게 아무도 안 사가는 그림은 처음인데? 고양이 발이 그렇게 인기가 없나요? 누구라도 산다면 헐값이라도 팔아야겠다. 살지는 모르겠지만. 샵, 나라가 허락한 유일한 노 마스크존. 샵, 우리 집. 오! 저의 셀카가 이렇게 비싸다고요? 어머 세상에. 오, 삼천. 오, 약간 갬성 셀카 좋아하시는구나. 한 번 더 그럼 그려볼게요. 약간 이거 아시죠? 목 아래로만 찍는 패션샷. 한 손은 주머니에 꽂아줘야 돼요. 옷이 너무 이상한데? <laughs> 음흠. 그냥 민무늬 티인 걸로. 좋았어. 샵, 나의 패션. 샵, 화보집에도 없는. 샵, 나만의 스타일. 어? 어? 오! 이막이 이제 끝인가 봐요.
놀랐습니다. 당신의 작품은 뭐 정말 놀라워요. 사용하는 방식에, 어, 제대로 된 공간에 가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싶습니다. 큰 고객들만 상대하고 멋진 거래들만 성사될 것입니다. 제가 건물주? 헉, 저는 부와 권력을 얻겠습니다.